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산이라고 해. 너희들 먹돌도 똘랑시민 고망난다는 제주 속담 알아? 엄청 단단한 조약돌도 계속해서 뚫고 있으면 구멍이 생긴다는 말이야. 그처럼 목표를 향해 꾸준하게 노력하다 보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말이지. 어떨 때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봐볼까?
아이고, 버청 못하켜. 자이는 어똥정 잘 하는 거라.
나도 혼번에 잘 혼 거 아니라. 매날매날 호꼼석 호꼼석 늘려 이거주.
난 이디 이상은 안 돼요. 숨도 쪼르고 몸도 버청 안 데크라.
야, 먹돌도 똘람시민 고망난데 놓여서 끝고장 연습행 우리 몬땅 오십 미터 고장 가사지. 얼마 안 남안.
우리 끝고장 호야보게. 아란 호야보게.
잘 봤지? 그러면 아이들이 말한 제주어 몇 개 알아볼까? 버청 못하켜. 이 말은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말이야. 힘들다를 제주어로 버치다라고 하지. 영은 이렇게라는 뜻이고 경은 그렇게라는 뜻으로 쓰여. 그리고 정은 저렇게라는 뜻으로 제주어 영, 경, 정은 이렇게, 그렇게, 저렇게라는 말이야. 어때? 재밌지 않아? 근데 말이야, 제주말은 들엉 몰라 고다봐서 알주. 들어서만은 모르고 말해봐야 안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다들 따라해봐. 너도 똘랑시민 고망난다. 다음 시간에 또 보자.